네, 이번에는 백핸드 스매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백핸드 스매시 같은 경우는 자세는 기본적으로 백핸드 롱과 비슷합니다. 하지만 타구하는 법에서 차이가 있는데요. 롱은 밀어서 넘겨주는 느낌이라고 하면 스매시는 공을 강하게 타구하게 됩니다. 그러면 시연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른발의 위치는 왼발에 비해서 너무 앞으로 나가거나 뒤로 너무 빼지 않는 것이 좋고요. 평행 스탠스에서 오른발이 살짝 앞으로 나온 정도로, 오른쪽이 앞으로 나온 정도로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백핸드 롱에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손목은 턱 쪽으로 당겨서 헤드를 위를 보게 만들어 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면을 만들어 주셔야 강하게 돌려치면서 스윙이 나올 수 있는 각이 나오게 됩니다. 헤드를 위로 올리는 부분을 어려워하는 분들도 계신데요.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그립을 점검하시면 올바른 각도를 만드시길 권해드립니다. 백핸드 스윙이 몸 중앙에서 나오는 세이크들과 달리 펜홀더는 백핸드 스윙이 몸 왼쪽에서 나오게 됩니다. 이때 왼팔이 백스윙할 공간을 이렇게 막아버리면 충분히 백스윙을 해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왼팔은 항상 들고 있어야 되는데요. 그럼 시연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때문에 펜홀더 백 기술을 구사할 때 프리핸드는 위로 들어서 보시는 것처럼 공간을 만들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럼 시연을 한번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백스윙의 크기는 공에 따라서 작게 잡아주거나 크게 잡아줄 수가 있고요. 왼팔을 들어 올린 상태에서 팔꿈치의 왼쪽을 배에 붙인다는 생각으로 백스윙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쇼트볼 같은 경우에 백스윙은 공보다 위에서 잡아주시는 게 좋고요. 추후에 설명드리겠지만 커트볼의 경우에는 가라앉는 볼이기 때문에 공보다 조금 아래에서 자세를 취해서 잡게 됩니다. 많은 생체인분들이 백스윙보다는 이렇게 보시면 앞스윙에 의존해서 스매시를 치는 경우를 보게 되는데요. 시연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백스윙 없이 몸 앞에서 공을 타구하시면 공에 힘을 주기도 어렵고요. 가장 치명적인 부분이 스트레이트로 공을 보내기가 매우 어려워지게 됩니다. 앞스윙은 옆이나 옆쪽이나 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나가주셔야 하고요. 라켓면은 충분히 앞으로 끌고 나간다는 느낌을 가져가시면 됩니다. 백핸드 롱이 공을 길게 앞으로 밀어주는 느낌이라면 스매시는 이렇게 짧게 잡아주는 느낌입니다. 그럼 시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스윙도 롱보다는 라켓을 더 집어넣는 느낌으로 빼주셔야 공을 더 강하게 타구할 수 있습니다. 앞스윙을 할 때는 전완근과 손가락에서 시작부터 끝까지 힘을 주시는 게 좋습니다. 힘이 빠지게 되면 손목이 흔들려서 제대로 정타를 맞추기가 어렵게 됩니다. 자, 그럼 시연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전 탁구에서는 앞스윙을 길게 이렇게 해주는 게 트렌드였는데요. 공을 빠르고 정확하게 타구하려면 팔꿈치를 사용해서 앞스윙을 짧게 잡아주는 느낌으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현대 탁구는 스피드한 랠리 위주로 게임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앞스윙을 너무 길게 해주시면 적절한 타이밍을 맞추기가 좀 어렵습니다. 찬스볼 같은 경우에는 앞스윙을 좀 더 나가도 되는데요. 랠리 중에 볼이 빠르게 올 때는 앞스윙을 짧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빠른 랠리 중에 백을 치시는 상황을 생각해보면 대부분 스윙을 길게 가져가기 때문에 밀려서 미스를 많이 하시게 됩니다. 그럼 제가 시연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때는 백스윙과 앞스윙을 크게 하기보다는요, 공간만 잡아주고 팔꿈치를 힘있게 짧게 써주셔야 타이밍에 맞춰 강한 스매시를 구사할 수 있습니다. 시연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타점은 정점인데요. 스매시라는 기술이 드라이버와는 달리 볼의 궤적이 직선이기 때문에 정점 이전이나 정점 이후를 노리게 되시면 미스할 확률이 높아지게 됩니다. 정점을 노리시되 무작정 몸 앞쪽에서 치시기보다는 몸의 왼쪽으로 살짝 끌어당겨 주셔야 합니다. 쉽게 생각하시면 포핸드 스매시 타점을 반대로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쇼트볼 같은 경우는 정점에서 공의 윗부분을 맞춰주시면 되고요. 커트볼 같은 경우에는 공의 약간 밑을 보시고 뒷부분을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시연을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핸드 스매시를 구사할 때는 골반보다 허리를 주로 쓰게 됩니다. 드라이브는 라켓이 좀 내려간 상태에서 돌려줘야 하기 때문에 골반을 쓰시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백핸드 롱이나 스매시는 라켓을 들고 있어야 하기 때문에 골반보다는 허리를 빨리 틀어주면서 교차해 주셔야 합니다. 물론 커트볼 스매시는 낮은 볼일 경우에 골반을 약간 써주기는 하는데요. 백핸드 드라이브 때처럼 많이 쓰게 되지는 않습니다. 지금 시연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백핸드 롱은 단순하게 공을 살려서 살리는 기술이기 때문에 중심이 좀 서 있거나 박자를 잘 맞추지 않아도 공이 잘 넘어가는 편입니다. 반대로 스매시에서는 하체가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다리에 힘을 준 상태에서 타구 시 다리가 바닥에 붙어 있어야 됩니다. 짧은 볼 같은 경우는 들어가면서 오른발을 앞으로 쳐주게 됩니다. 그럼 시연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타구하는 박자와 오른발을 치는 박자는 동시에 같이 맞춰주셔야 됩니다. 백핸드 드라이브 걸 때는 다리를 먼저 돌리고 팔이 따라오게 되는데요. 백스매시는 타구하는 것과 동시에 다리를 같이 찍어줘야 하고요. 볼 맞는 박자와 다리를 쓰는 박자를 동시에 가져가셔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백스매시 때 체중 이동을 무조건 왼다리에서 오른다리로 옮겨야 한다고 오해를 하시는데요. 체중 이동을 할 때는 보시게 되면 오른다리에서 왼다리로 쳐주는 것이 기본입니다.
상황에 따라 다르게 체중을 써줄 수도 있습니다. 몸 중앙에 가상의 기준선을 그어주시고요. 볼의 기준선으로 왼쪽으로 오게 되면 왼쪽 방향으로 왼발을 굴러주시고요. 기준선에서 오른쪽으로 오게 되면 양발에 힘을 준 상태에서 왼발에서 오른발로 체중을 이동시키면 됩니다. 볼이 짧게 오는 경우에는 방향과 상관없이 오른발이 들어가서 볼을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시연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백핸드 스매시를 많이들 치고 싶어 하시고 실제로 많이 치게 되는 상황이 화쪽으로 따라가서 드라이브를 건 후에 백 쪽에 공간이 많이 비게 되는 경우인데요. 이때 중요한 점이 오른발을 치면서 따라간 이후에 제자리로 돌아올 때 오른발, 왼발을 찍어 놓으시면서 왼쪽 발에 힘을 충분히 실어 놓고 있어야 합니다. 그 이후에 볼을 타구하는 박자에 맞춰서 오른발을 쳐주시면 됩니다. 시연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공이 백 쪽으로 많이 떠서 오는 경우에는 현실적으로 돌아서서 화로 마무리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인데요. 볼이 높이 뜨면 박자가 맞지 않기 때문에 오른발로 띄워주고 공중에서 허리를 돌리면서 타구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